네 안녕하세요 의정부고시맨입니다 오늘 2021년 2월 어... 24일 수요일입니다 이제 고압스팀 살균 작업 끝나고 고압스 척기로 계속해서 깔끔하게 청소하고 있습니다 <놀람> 네, 지금 영상을 찍느라 한 손만 가지고 청소하고 있는데요. 안 보이는 구석구석까지 더욱 깔끔하게 청소하기 위해서는 두 손이 다 필요하기 때문에 영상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 계속 청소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끝난 뒤에도 청소는 계속됩니다. 이렇게 매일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고압 진사이동과 고압 청기로 깔끔하게 청소되고 관리된 이곳은. 경기도 의정부시 금호동에 위치한 화이트365 세프빨래방 의정부 금호점입니다. 홈플러스 의정부점 그리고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금호점 바로 옆에 위치해서 찾기도 편하시고 넓은 주차공간이 함께합니다. 바로 앞에 보이시는 저 하얀색 건물이 바로 홈플러스 의정부점이니까요. 찾기가 매우 쉬우실 겁니다. 네 그리고 저희 화이트365에 오시면 만날 수 있는 친환경 세제 페어로렌스도 있죠. 환경부 인증, 로하스 인증받은 품질 1등급 친환경 세제로서 저희 매장에 오시면 이렇게 그 인증서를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실 수도 있고요. 또 다른 빨래방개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세제를 사용한다고 해도 아토피 코스 같은 일부 코스에만 들어간 데 비해서 저희는 눈앞에 보이시는 모든 세탁 코스에 품질 1등급 친환경 세제가 전 자동으로 투입되는 점 참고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는 내일도 깔끔한 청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